오늘도 한 건.
촬영도 안 했는데 떨어뜨려.
멀쩡하네. 로터도 붙어있고.
신행이 기차는 근데 떨어질 때 항상 똑같은 소리가 나. 삐!
홀드가 늦구만.
홀드가 늦, 늦단 얘기지.
아니, 홀드를 못 쳐요. 질 저기가 아니야.
아씨, 뭐 하다가 또 떨군 거야.
어, 뭐야 이거. 이거 뭐야.
이거 살려서 <laughs> 살려서 한번 썼던 거.
아유,
한번 오버를 해, 한번 해줘.
제이알 로터네 또.
누가 이렇게 안 쓴다고 하는데 얻어가지고 썼죠.
옛날에 내가 그랬는데. 이상한 거 있으면 다 달라고. <laughs>
정환이도 씨, 가오이 캐노피 바꾸자마자 떨궈가지고.
어, 그래요?
응, 싹 요번에 개비했잖아.
부서졌던데. 네.
바로 떨궜어.